벤자민권의상상은현실이된다 시즌 투.
이야, 우리 봉기 씨 정말 잘 왔습니다, 오늘. 어, 한방 전문가입니다.
아니요, 제가 옛날에는 한 방을 썼는데 요즘에는 각방을 씁니다.
아.
네, 좋은 만남이 시작되는 순간은 언제일까요?
저는 예전에 나이트 가면은 좋은 만남 참 많았습니다.
네, 좋은 만남의 시작은 첫잔 전에 시작됩니다.
아, 첫잔 전에 마시는 순간 실수할 수 있을 확률이 높아지니까.
네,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순간을 좋은 만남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실수하지 않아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제가 이 제품을 만들었습니다. 이 제품은 한방식품 숙취해소제 첫잔 전에입니다.
야, 그럼 이거 무조건 실수를 안 하는 거예요?
당연하죠.
또 실수가 좀 있고 그래야 <laughs> 사랑도 좀 생기고 추억도 생기긴 하는데 그건 조금 아쉽습니다. 계속하세요.
숙취해소는 기본이고 몸에 좋은 네 가지 재료로, 천연 재료로만 만들었습니다. 예, 헛개 열매, 갈대뿌리, 강황, 벌, 아카시아 벌꿀이 들어갔습니다.
그러면 시중에 지금 판매되고 있는 이런 숙취 해소 환이라든지 네, 뭐 그런 것들하고의 차이점이 뭐, 뭐가 있을까요?
그 제품들과 차별점은 천연 재료로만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막걸리 한 잔! 헤이! 막걸리 한 잔을 먹고 먹...
미리 얘기 좀 해주세요. 제가 놀, 너무 놀래가지고요. 예, 예, 예.
첫 잔 전에 먹고 막잔 후에 먹어도 되나요?
저희 아내는 이 제품을 만나고 나서 절대 이 제품을 먼저 먹지 않습니다. 술을 우리 왜 먹습니까?
취하려고.
그렇죠. 전혀 취하지 않기 때문에 와이프는 항상 집에 만취가 돼서 들어와서 저한테 묻습니다. 자기 첫 잔 전에 좀 갖고 와.
다른 제품하고의 차이점이 좀 있네요.
아, 뭡니까?
냄새를 맡았을 때 약한 민트 향 같은 거가 나면서 그 역하지 않은 냄새가 나요. 이게 일단 가장 장점인 것 같아요. 네. 어.
오, 진짜 강황 냄새가 굉장히 올라옵니다.
냄새가 이상하면
오, 진짜 강황 냄새가 굉장히 올라옵니다.
어, 저는 지금 맨정신에 먹었거든요. 어, 훨씬 더 머리가 맑아지는 것 같아요.
반드시 제가 구매해가지고 쟁여놓고 먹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그동안 진짜 수고 많았네.
<laughs> 감사합니다.
그만두라는 얘기예요?
아니.
아, 이게 무슨 소리세요?
그리고 누구를 속이고 그리고 재료 막 이상한 거 낼 사람 아닙니다.
네.
저는 눈 보면 알거든요.
네.
이분 진짜입니다.
술 안 마시면 좋아요. 안 마시면 좋습니다.
어이.
그렇죠? 그러나 우리가 사회활동하고 또 스트레스도 풀어야 되잖아요. 각자의 방법이 있는데 하필이면 또 술이 잘 맞으면 또 마실 수 있잖아요.
오. 어이.
그러다 보면 다음날 막 대가리 깨져가지고, 아유, 대가리 죄송합니다.
아프지?
우리 백억 인구가 모두 첫 잔 전에 때리는 그날까지 당장 진행시켜.
오.
어, 정말 신경을 굉장히 많이 쓰셨고, 그리고 일단은 효과적인 부분은 제가 지금 어, 맨정신에 먹었기 때문에 확실하진 않지만 그래도 정신이 번쩍 드는 그런 효과를 지금 보고 있기 때문에 어, 효과적으로도 굉장히 기대감이 크다.
뭐 많이 적은 것 치고는 네. 말씀이 좀 적으세요.
막걸리 한 잔!
아니, 갑자기?